나 내려야 돼. 나 여기서 내려야 된다고. 어? 이게 이게 뭐 하는 소리야 이게? 왜 시민들을 볼모로 잡느냐고?
나가실 거니까?
어?
나가신답니다. 나가신다.
우리 다 바쁜 사람들이에요.
이건 지나치지. 시민들의 의견도 좀 들으라고. 개소리들 말고. 이건 개소리라고 그러는 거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건 시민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이에요.
어?
예?
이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고생들을 하냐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잡으면은, 예? 여기에 세무장에서 다 달려있는
어? 개소리들 하고 있네.
빨리 내려요, 빨리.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대한민국 현재 모습인가? 야, 씨발 병신이.
자, 뒤로 좀 물러나세요.
뒤로 좀 물러나주세요. 뒤로 나가세요, 뒤로 나가세요. 보호하지 마세요. 어차피 더 이상 다칠 것도 없는 분들이잖아요. 보호하실 필요 없다고 우리 노인들. 병신이라 근데 병신이 몸은 병신이라도 정신이 병신이 아니야.
그래도 이 이십 년간의 우리의 투쟁의 역사들, 그리고 오이도역에서 리프트가 떨어지면서 돌아가신 당사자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 이십 주기 추모식을 통해서 앞으로의 더욱더 확실한 이동권을 쟁취하는 자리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엘리베이터를 타도 장애인보다 노약자, 유모차 이런 것들이 더 많습니다. 장애인들이 엘리베이터 놔달라고 철로 막고 투쟁할 때 지금 그 엘리베이터 이용하는 분들이 병신들이 집에 있지 불편하게 한다고 그만큼 우리는 욕을 먹었습니다. 그 욕 먹으면서 싸운 엘리베이터 지금 설치, 그분들이 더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사는 그런 세상은 이런 편의시설, 이동할 권리, 이런 것들이 완성돼야 지역사회에서 살 수 있는 현실입니다.
앞으로 또 이십 년 기다려서 사십 세의 동지가 육십이 될 때까지 기다려서 사십 년에 오이도역에 와서 사십 주년을 기념하십시오. 나는 사십 년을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동지들. 지금 당장 보장하십시오, 우리의 권리를. 지금 당장 우리를 구속하지 마십시오. 왜 우리를 집구석에 가둬놓고 있습니까? 왜 우리의 권리를 방구석에 처박아놓고 있습니까? 내가 죄인입니까? 한 번 이동하기 위해서 왜 구걸해야 됩니까, 동지들? 오늘의 이십 년의 투쟁의 자리는 지금 당장 장애인의 모든 이동할 권리를 쟁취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원사분들은 찍어서 가시면 됩니다. 우리 경계동지 맨 마지막 좀 챙겨주세요. 일렬로, 일렬로, 일렬로. 자, 앰프, 앰프, 나랑 같이 이동해요. 앰프, 이쪽으로 오시고 내가 부탁할게요. 우리 좀 부끄러워할지 모르.
특별열차 탑승 소감. 열차를 타신 기분이 어떠세요?
어, 해서 우리의 후대 장애인분들은.
모두 이어라, 엘리베이터로. 그래서 아까 발언 중에 이야기했지만은 전부 다 엘리베이터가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투쟁의 결과 이십 년 지났지만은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열차 객실 내에서
여기서 하고 계시니까 그냥 이해해 주시고요. 급하신 분들은 내려서 다른 교통수단 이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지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아니요.
뭐 빨리 나와 이거.
얼른 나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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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거 뭐야 이거.
사람을 이렇게 못 가게 해 지금.
막지 마세요. 그러니까 당신들 서울시장한테 따져. 네? 우리한테 서울시장한테 따지라고 하지 말고 당신들이 따지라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여기 있는 선량한 시민들한테 따지기 시키냐고. 어?
우리 보고 무슨 뭐 호응해달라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지.
빨리 나와.
하세요. 마음대로 해.
아니야, 이래 아니야.
대한민국이 지금 전국이 일일 생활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경기도는 경기도 관내 가는데 하루에 갔다 못 와요. 장콜 타고 가도 여섯, 일곱 시간이 걸려요. 네 번을 갈아타래요. 이십 년 동안 뭐가 바뀌었습니까? 이십 년 전에도 자, 어? 이동권 투쟁, 이동권 토론회, 이십 년 지난 지금도 저희는 이동권 얘기합니다.
여기 파란색 다 와야 돼요.
조금 앞으로 갈까요? 이십 년 기다렸다. 저상버스 도입 의무화라. 네, 이렇게 우리 어... 우리 장애인들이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하는데도요, 경찰분들,
주민분들 죄송합니다. 저희들로 인해서 타셔야 될 버스를 놓치고 많이 답답하고 화나시겠죠? 그러나 장애인은 이러한 답답함과 분노를 이십 년 가까이, 이십 년 가까이 겪으며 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장애인들이 거리에서 이동권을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까?
좀 힘, 저.